자, 오늘은 3개 할 거예요. 이게 간단한 거라 3개. 그치? 네, 우리 일요일 날 몇 시?
3시.
3시. 자, 해봅시다. 자, 여기서 concern은 관련되다 이런 뜻이야. 관련되다. 자, 그래서 이거 약간 그 편직을 해서 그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그 직역을 하면 뭐야? 그것이 관련된 사람에게 이거야. 그 관계자에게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적어놓으세요. 그냥 관계자에게. 이렇게. 자, express는 표현하다. deep은 뭐죠? 깊은. 그다음에 이 concern이 또 나오는데 여기서 명사로 쓰인 거거든. 그래서 concern은 여기서 뭐 관심, 우려, 걱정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그다음에 recent는 recent 뭐예요? 최근에, 그죠? change는 변하고. 오케이, 한번 써볼까요? 자, I'm writing. 자, 나는 지금 글을 쓰고 있다. To express my deep concern. 자, 나의 깊은 우려를 표현하기 위해. About the recent change. 최근 변화에 대한. 자, made by Pittsburgh train station. 자, 요 피츠버그, 그죠? 기차역에 의해 만들어진. 자, 이거 PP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죠? 이 train station에 의해 만들어진 최근 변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PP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That 그다음 that만 PP가 꾸며줄 땐 뭐야? That is be동사랑 be made니까, 그죠? 만들어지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알겠죠? 자, 지금 뭐가 변화가 있었는데 그게 걱정이 돼서 지금 글을 쓰고 있대요. 자, 그 다음에 traditional은 전통적인 이런 뜻이죠. Tradition 전통이고.
자, 그 다음에 staff은 뭐 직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replace 교체하다 이런 뜻이에요. 교체하다. 그래서 여기다 이거 하나 적어도 돼요. 원래는 이게 replace A with B예요. A를 B로 교체하다. 알죠? Replace A with B. A를 B로 교체하다. 자, 근데 이제 이게 수동태가 되니까 be replaced with가 된 거죠. 이 vending machine 알아요? Vending machine? 그 자판기, 자동. 알죠? 자동기계 그거야. 자, 그러면 해서 자, the station had traditional ticket office with staff before 뭐예요? 자, 그 역은 전에 직원이 있는 전통적인 티켓 사무실을 가지고 있었다. 자, 그 역은 전에 직원이 있는 전통적인 티켓 오피스 사무실을 가지고 있었다. 됐어요? 자, but these have been replaced with ticket vending machine. 자, 그러나 이것들은 티켓 자동 발매기로 대체되었다. 됐죠? 자, 요 these는 뭐 가리키는 거예요? 직원이 있는 전통적인 티켓 오피스죠? 복수니까 these로 받은 거야. This의 복수가 these고. 그 다음에 have been pp죠. have been pp. 그죠? have pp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리고 be pp니까 교체한 게 아니라 교체된 거죠. 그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사람이 있는 티켓 부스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다 뭐로 변하고 있다는 거야? 그 자동 발매기로. 알죠? However 알고 individual은 사람들이라고 하면 돼요. 개인들. 자, familiar가 뭐죠? Familiar? 익숙한, 친숙한. 근데 unfamiliar니까 익숙하지 않은, 뭐 친숙하지 않은 이거죠. 자, experience는 경험하다, difficulty 어려움이고, 자, access는 접근하다 이라는 뜻이에요. access, 접근하다. 자, 그래서 해석. 자, 그러나, however, 그러나 자, 이 기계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자, are now experiencing difficulty accessing the railway service. 자, 현재 철도 서비스에 접근하는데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다. 됐죠? 자, 요 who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앞에 있는 individual 꾸며주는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who 다음에 are 썼죠? 왜 are 썼어요? 앞에 individual이 뭐니까? 복수니까. 그 다음에 얘가 주어죠? 이 기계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자, individuals가 주어고 요 are가 뭐예요? 동사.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요 ing 여기에 in이 생략돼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in을 써도 돼요. 그래서 in 전치사니까 ing 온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원래는 여기 have를 써도 돼. have. Have difficulty in ing라는 숙어예요. 숙어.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생략할 수 있는 게 있어. 뭐 생략할 수 있어요?
우와.
Who are를 생략할 수 있죠? 그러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형용사는 보통 어디서 꾸미죠? 앞에서. 근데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도 있어. 그때는 요 아까 made가 뒤에서 꾸며준 것처럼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자, 이게 만약에 문법으로 나올 때는 요거를 빼고 여기다 li 붙여서 나올 수도 있어. 틀리게. 알겠죠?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니까. 자, 내용 알겠죠? 우리 요즘에 이제 우리 그 뭐 있죠? 키오스크? 키오스크도 저기 뭐야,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하기 좀 힘들어 하잖아. 그지? 처음에는. 그지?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여기서 heavily는 매우란 뜻이야. 알죠? 매우. 우리 rely on 알아요? 자, 여기다 이것도 하나 적어 놓을까요? Depend on. 알지? 뭐 turn to 뭐 이런 뜻도 있는데 우선 이 두 가지는 기본적으로 depend on, rely on이에요. Depend on은 뭐죠?
의지하다.
뭐뭐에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있다. 얘도 똑같은 뜻이야. 자, 그다음에 assistance는 뭐 그죠? 도움 하면 되겠죠? Assist 도와주다니까. 자, 그다음에 in need of가 숙어거든요. 직역하면 돼요. 뭐뭐에 뭐뭐를 필요로 하는. 알죠? In need of 뭐뭐를 필요로 하는 뭐 이런 거야.
자, 그 다음에 since가 얘도 뭐뭐 이후로 뭐 여러 가지 뜻 있지만 여기서는 because의 의미로 쓰였어요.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가 있죠. since가. 자, 그럼 해볼까요? 자, since these individuals heavily relied on the staff assistance. 그지? 자, 이 사람들은 직원 도움에 매우 의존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직원 도움에 매우 의존했기 때문에. 자, to be able to travel. 자, 뭐 하기 위해? 여행할 수 있기 위해. 그러니까 여행을 하기 위해, 여행할 수 있기 위해. 자, they are in great need of ticket office with staff in the station. 그들은 그 역에 직원이 있는 티켓 사무실을 매우 필요로 한다. 그들은 그 역에 직원이 있는 티켓 사무실을 매우 필요로 한다. 됐어요? Therefore 뜻 뭐예요? 그러므로 따라서. 자, urge예요. 이거 촉구하다. 그 다음에 오형식도 표시해 놓으세요. 촉구하다. 자, 그 다음에 오형식이니까 이거 뭐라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고 뭐 온 거예요? to부정사 온 거죠? 됐어요? 자, 그래서 해석 따라서 그러므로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나는 당신이 티켓 오피스를 다시 여는 것을 고려하도록 촉구하고 있다. 그러므로 나는 당신이 티켓 오피스를 다시 오픈하는 것을 고려하도록 촉구하고 있다. 됐죠? 어. 자, 그 다음에 consider는 뒤에 이렇게 ing가 오는 거야. 이 to부정사 s라고 하나만 적어놓을게요. 이건 그냥 단순 암기예요. 이거 어떤 내용인지 알죠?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목적어로 둘 다 올 수 있는 게 있고 하나만 올 수 있는 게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 수능에서는 안 나와요, 이제. 근데 이제 내신이니까 가볍게 알아주세요. 됐죠? 이거 목적이었는데 왜 하는 거예요? 아니, 또 있네.
자, 우리 gain이 뭐예요? Gain? Gain 얻다. Re는 붙으면 다시죠? 다시 얻는 거고. 자, 아까 access 나왔죠? 접근하다라는 뜻으로. 자, 근데 여기서는 명사로 쓰인 거예요. 접근. 알겠죠? 자, 그래서 자, 직원들이 다시 그들의 위치에 돌아오면서, 돌아오면 뭐 이렇게 하면 돼요. 그 정도로. 자, 직원들이 다시 그들의 위치에 돌아오면, 뭐 직역을 하면 돌아오는 것과 함께 뭐 그 정도 되는 거죠. 자, many people would regain access to the railway service. 자, 많은 사람들은 철도 서비스에 대한 접근을 다시 얻게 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look forward to 뭐죠? 뭐뭐를 고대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기대하다. 자, 그 다음에 prompt는 신속한 이란 뜻이에요. 신속한. Attention은 관심이고, 자, resolution, resolution 해결. 알죠? 자, 그러면 해서 자, 나는 이 문제에 대한 당신의 신속한 관심을 기대한다. 자, 그리고 긍정적인 해결을 기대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긍정적인 해결을 기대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look forward to는 다음 거에서 나오는데 얘가 전치사예요. 그래서 이게 뭐 온 거예요? 명사가 온 거죠? 명사. 알지? 자, 근데 이게 동사 형태가 오면은 전치사니까 어떤 형태 와야 돼요? 동명사 ing가 와야 돼. 알지? 좀 이따 나오니까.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이 살짝 바꿀 수 있으니까 내용을 알겠죠? 자, sincerely는 원래 뭐 진심, 진심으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편지글 같은 거 쓸 때 마지막에 쓰는 거야. 뭐 진심을 다해 얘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죠? 그래서 목적 뭐래요? 기차역 유임, 사람이 있는 매표소 재운영을 요구하려고. 알죠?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지만, 아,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그 가볍게 문제 풀고 넘어간 거 있잖아. 그거는 쉽게 나온다고 뭐 어법이나 그런 거 안 낸다고 이렇게 마지막에는 뭔가를 공지를 줬어. 알지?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럴 수 있으니까 한번 잘 해보세요. 학교에서 말하는 거 꼭 선생님한테 다 전달해야 돼.